됩니다요. 전화 전 죽기 싫습니다요. 안 된다. 여러분들 저는 오늘부터 유튜브 인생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이. 그러니까 이 영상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가자. 까 바이.
아! 어, 씨발. 어, 뭐야? 잠시만.
에, 내 컴퓨터 아직도 있구나. 에, 물, 무릎가 떨어지서.
고장났대, 땡. 형아가 죽어가지고. 하늘에 전기가 와가지고 방금.
어, 저 너무 아팠어요.
한번, 어, 뭐야, 형아.
이 램램이 만들어준 처형대예요.
어, 형아의 일본제. 뭐라. 어, 뭐야.
음.
형아 다시 죽어봐. 또 죽어봐. 또 죽어봐. 또 죽어봐.
어, 어? 떠주고 올게요.
네, 맞습니다. 형아, 마지막의 성의 날입니다.
마지막 인생의 날이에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보셨죠? 제가 죽는다는 처형대.
네, 맞습니다. 저건 지,
심각하게 손상된 모루. 이걸로 만약에 깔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 이렇게. 이렇게.
죽어봐, 한번. 왜 삼 단이야?
오 단, 오 단까지 쌓을 거야. 네, 여러분들. 엄청 재밌는 게임이 떠올랐어요.
오 단인데, 여기가. 왜 육 단? 왜, 왜 칠 단? 따다다다다. 우와. 왜 두 개로 됐지? 어, 빨리 죽어봐.
이게 뭐지?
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본 이유는 우리가 죽은 기회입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저희 유튜브 마지막 인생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다시는 죽지 않겠습니다.
맞아.
라는 강제입니다.
구독이 올 겁니다.
저 절대 그런 나쁜 짓은 하지 않습니다. 강제로 요청하는 것보다는 소, 어, 한 번만 눌러달라고 하면 눌러주실 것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희 유튜브 시청자 님, 님들.
솔직히 말하면 우리 형아는 그런 짓을 안 합니다. 나,
저 나이가 지금 스무 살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까부는 사람은 혼납니다.
맞아요. 그런데 우리 형한테 덤비면, 어, 파헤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습니까?
네.
이제 스무 살입니다.
네, 이제 스무 살 올라가요.
내년 되면 올라가요. 그런데.
아니에요. 저 지금 스무 살이잖아요, 윤님.
아! 내일 되면 올라가요.
네, 맞아요.
그런데 갑자기 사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이제 기회가 왔으니까 죽어야 됩니다. 그래, 이렇게 해야 됩니다.
윤우님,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대로 옵니다. 마술이죠? 맞지? 맞지? 형님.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주 재밌는 사, 사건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이거 보세요. 여기 나무가 열리죠?
맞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 이거 빨리 죽어봐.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마지막 인생으로 한번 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형님들한테 물어보세요.
님들, 여러분들 어떻게 죽어볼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화염대포 맞을 수 있습니다. 저, 저 마크 고수예요. 저, 저랑 같이, 저랑 같이 친구하는 사람 마크 고수됩니다.
그런데 그리고 모험을 떠납니다. 형아는 이제.
네, 맞아요. 저희, 저, 저 모험, 모험 진짜 잘해요. 발명가예요. 이거 보세요. 이거 제가 다 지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지, 컴퓨터,
이거 제가 다 전부 다 만든 거예요.
컴퓨터도 지었고 집도 지었고 얼마나 잘했는데요. 맞죠?
어, 네, 맞습니다. 오늘, 오늘 영, 영상 말이에요.
빨리 죽어봐. 끊을게요.
아니에요. 제가 한 번만 죽고 끝낼게요.
네, 맞습니다. 한번 기회가 안 돼!
네, 모루가 연속으로 떨어집니다.
우리의 기회! 어, 어, 뭐야.
깔렸습니다.
컴퓨터 내야겠다, 그냥. 뭐야. 왜 컴퓨터를 안 해? 죽여야지. 형아 집은, 형아 집 이사가 그냥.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 이젠
그런데 우리는 예전에부터 이사 갔습니다.
맞습니다. 마크 세계에서 말이에요. 오늘은 제가 죽어봤으니까 영상 끝낼게요.
굿바이!
안녕.
구독하, 그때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끊어! 안녕!
네, 안녕.